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여러분들의 투자를 잘 이끌겠습니다. 저는 강관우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지난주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한 것과는 달리 우리 시장 아직도 상대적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계속 헤매고 있는데요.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쪽에서 달러화 지수가 강세로 가면서 상대적으로 원화 그리고 중국 위안화는 약세로 갈 수 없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원화 환율이 약세로 가면 우리나라 시장 외국인들은 팔고 나갑니다. 우리나라가 이머징 마켓에 있어서는 ATM기, 그러니까 현금 인출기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좀 씁쓸한 맛이 있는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우리나라 코스닥 코스피 2%가량 지난주에 좀 내렸습니다. 이렇게 파란 줄로 표시되어 있는데 반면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나스닥, S&P 500 전부 다 빨간 쪽입니다. 플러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불행히도 미국하고 중간에 끼어 있잖아요. 중국과 경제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홍콩 항생 지난주에 보시면은 5.6%나 밀렸습니다. 외국인들이 홍콩 시장에 상당한 공매도 공격을 하고 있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기 선상에서 뭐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아시아권이 좀 안 좋은 말이죠. 그런데 대만만 0.8% 좀 올랐습니다. 대만이 아무래도 TSMC가 있고 IT 비중이 높기 때문에 미국 나스닥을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 때문에 우리 지난주에 우리나라도 IT가 좀 그 주 말에 좀 강했죠. 그런 걸 좀 염두하시면 좋고요. 그다음 주 하나 더 보시죠. 우리나라를 끌고 가는 테마 중에 하나가 IT만 있는 게 아니고 2차 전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2차 전지주 최근에 세계적인 전기차의 대장주죠. 테슬라 주가 빨간 줄로 굵게 제가 표시해 놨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하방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전기차 가격을 계속 인하하고 독일 공장도 잠시 멈추고 한파 때문에 지금 배터리 충전하는 게 문제잖아요. 이런저런 악재들이 계속 나오면서 내려가고 있는 와중에 우리나라 2차 전지 소재주, 셀업체주 전체적으로 실적 부진이나 쇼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가 바닥일까요? 아무도 지금 모르는 상태고 1분기마저도 실적이 더 악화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주 계속해서 리스크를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한 주도 저희 증시8과 함께 하시면서 알찬 정보 인사이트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외신 들어갑니다.